예, 안녕하십니까. 이제는 그 사 장 운동의 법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한테 그 챕터를 아마 이 장, 사 장이 운동의 법칙이 아니라 이 장이 일 차원상에서 운동, 그 다음에 사 장이 이 차원상에서 운동이었는데, 그 지금 교재가 바뀌어가지고 그 사 장이 이제 운동의 법칙으로 되고 삼 장이 이제 이 차원상의 운동이었죠. 조금 약간 헷갈리게 한 점은 어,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 장과 삼 장에서는 무엇을 이야기했었냐면은 그 물체의 그 운동, 그것을 왜 일어나는지를 얘기하지 않고 주로 운동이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해석, 즉 뭐 뉴턴의 그 뉴턴이 아니라 운동의 법칙을 이용해서 가속도가 어떻게 주어질 때 물체의 시간에 따른 위치가 어떻고 시간에 따른 속도가 어떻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주로 이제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물체의 운동이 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지는 않았어요. 물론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간략하게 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요. 그래서 이번에는 바로 물체의 운동을 변화시키는 요인으로서 힘에 대해서 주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덧붙여서 질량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려고 하고요. 궁극적으로는 이제 뉴턴의 운동 법칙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아마 강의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뉴턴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할 겁니다. 사실은 뉴턴에 대해서는 뭐 몇 날 며칠을 얘기해도 그 끊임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대단한 그런 많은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죠. 어떻게 보면 물리학에서 있어서는 그 성인에 가깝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사람이 바로 뉴턴입니다. 자, 뉴턴의 운동 법칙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관성의 법칙, 아, 잘 몰라도 돼요. 어, 힘과 운동의 법칙, 자, 그 다음에 가속도의 법칙이죠. 그 다음에 작용반작의 법칙, 이 세 가지 뉴턴의 운동 법칙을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들에 대해서 이제 각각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우선 이걸 하기 위해서는 힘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죠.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면 힘은 물체의 모양, 운동 상태, 운동 상태는 빠르기와 그리고 운동 방향을 얘기한다고 했죠. 근데 물체에 작용하는 힘이 어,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뭐 제가 그랬잖아요. 이 물체의 작용 힘이 뭐냐? 그러면 항상 뭘 얘기하라고 그랬어요? 네, 그쵸. 중력을 얘기하라고 그랬었잖아요. 근데 중력이 작용하는데도 불구하고 힘이 작용하는데도 불구하고 책상 위에 물체를 놓으면은 힘 뭐 물체 모양도 안 변하고 운동 상태도 변하지 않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힘이 작용하지만 물체 모양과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는 것에 그 영향을 주는 최종적인 힘, 그거는 바로 알짜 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물체에 작용하는 힘을 모두 더한 거예요. 벡터니까 그 벡터합을 한 거죠. 그래서 힘의 합력을 고려해서 실제로 대부분의 물질이 물체가 가만히 있을 때는 그 알짜 힘이 영이기 때문에 가만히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알짜 힘이 영이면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물체의 가속도는 영이 되고 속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죠. 그래서 정지해 있는 물체는 정지해 있고 움직이는 물체는 계속 등속 운동을 해서 어떤 평형 상태를 이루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보통 어떤 물체를 이렇게 밀고 당기거나 접촉하는 접촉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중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전기력이라든지 자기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모두 다 접촉하지 않고 작용하고 있는 이를 바로 그 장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그런 것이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세요. 사실은 물리에서 힘은 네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이 네 가지예요. 중력, 전자기력, 강한 핵력, 약한 핵력. 근데 여기 조그맣게 글씨 쓴 것처럼 강한 핵력과 약한 핵력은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가 없는 힘이에요. 그러면 중력과 전자기력만 경험할 수 있다고 했는데, 그럼 교수님 중학교 때 배웠던 탄성력은 뭐죠? 마찰력은 뭐죠? 그런 것들이 다 중력은 아니잖아요. 그럼 다 전자기력입니다. 예를 들면은 그 마찰력도 이 그 입자와 입자 사이에서 나타나는 그 전자기력에서 나타나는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힘은 어떻게 측정하냐? 중학교 때 나왔던 것처럼 용수철의 탄성력을 이용해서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용수철 저울, 중력을 측정하는 거잖아요. 그 무게가 중력이니까 그 중력을 측정할 때는 용수철이 늘어난 길이가 힘의 크기, 그 탄성력과 비례한다는 걸 이용해서 계산을 해주는 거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뉴턴의 이제 법칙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사실 뉴턴의 일 법칙은, 어, 실제로 사실 얘기하기가 좀 약간 까다롭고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그 우리가 뭐 계산을 해가지고 어떤 성질을 알아내고 그거랑 관계 있는 것이 아니, 아니라 이거는 그 약간 그 철학적인 거 좀 관련이 있긴 하거든요. 여러분들은 뉴턴의 일 법칙은 관성의 법칙, 그래서 힘이 작용하지 않으면 요 얘기, 물질 작용을 알짜힘이 영이면 가속도가 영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거는 그 뉴턴의 제이 법칙, 힘과 가속도의 법칙에서 특정한 케, 그 스페셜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럼 그렇다면 일 법칙은 뭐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어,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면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정확한 설명은 이거예요. 한 물체가 다른 무엇과도 상호작용하지 않으면 이 물체의 가속도를 영으로 측정하는 기준틀을 설정할 수 있다. 뭐야 이거? 진짜 뭐야 이거죠? 예, 그래요. 맞아요. 이걸 알려면은 관성계가 뭐냐, 비관성계가 뭐냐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어, 지금 우리 이거 이야기 안 할 거거든요. 그냥 다 대부분 다 관성계이기 때문에 관성계가 뭐냐 몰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지금은 그냥 여러분들은 이렇게 뉴턴의 일법칙이 뭔가 복잡한 것들이 내재되어 있다. 그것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는 외력이 있다면 정지하는 물체는 정지 상태를 유지하고 등속운동하는 물체는 그 운동 상태를 유지한다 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가로 앞에 관성 기준틀에서 볼 때, 이게 사실은 관성 기준틀을 보지 않으면 그렇지 않은데 관성 기준틀이 아닌 것이 뭐가 있냐면은 가속하는 그 곳에 있으면은 그게 관성 기준틀이 아니라 비관성계거든요. 예를 들면은 버스에 타고 있다고 볼게요. 그러면 얘가 가속을 해요. 그러면 손잡이가 어떻게 돼요? 뒤로 이렇게 기울죠. 근데 그 안에서 작용하고 있는 힘은 중력밖에 없어요. 그럼 얘는 왜 기울까요? 아니 버스가 갑자기 멈추면 나는 어떻게 돼요? 앞으로 미는 힘 같은 걸 받잖아요. 근데 내가 누굴 밀었어요? 안 밀죠. 그래서 이렇게 거기는 외력이 없어도 작용하는 힘처럼 나타나는 거예요. 그걸 이제 비관성계에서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여기서 자세하게 얘기는 않겠습니다. 자, 하여튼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힘이 제로면 가속도가 영이다. 그리고 우리가 관성의 법칙이라고 하는 게 어떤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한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관성이라는 말은 뭐냐면요. 물체가 그 속도를 변화시키려는 시도를 거스르려는 경향, 즉 묵직한 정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관성이라는 것을 주로 이제 질량이라는 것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속도 변화에 거스르는 정도로 나타내는 그 어떤 속성에 해당되는 건데, 요거는 무게하고 다른 양이 될 수 있는 거죠. 사실은 여러분들이 무게하고 질량을 구분해 줄 때 그 뭐 달에서의 무게와 질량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지구에 있을 때 뭐 십 킬로그램, 무게가 십 킬로그램 중이었다면 달에 가면 육분의 일을 줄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질량은 똑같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달에서 물체를 들어도 이게 무게를 드는 거기 때문에 무게하고 질량은 또 비례하기 때문에 사실은 인식을 못해요. 근데 이 질량은 똑같다는 걸 어떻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냐면은, 질량이라고 하는 건 방금 여기 썼던 것처럼 이 F equal 엠에이라는 식에서부터 유도가 돼야, 돼야, 돼야 되거든요. 자, 요거를 조금만 더 자세하게 한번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즉 뭐냐면은 F equal 엠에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요게 바로 힘이고요. 이게 바로 가속도거든요. 그러니까 가속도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물체가 운동하는 데 있어서 <clears throat> 그 운동의 속성이 변화되는 정도, 속도가 변화되는 정, 정도죠. 그러면 만약에 F라고 하는 어떤 힘을 줬을 때 A가 크게 변하냐 또는 작게 변하냐는 뭐가 결정했냐면 바로 여기 있는 질량이 결정해 준다는 거예요. 즉 다시 쓰면은 가, 물체가 변화되는 속성 A는 M분의 F가 되는 거죠. 즉 뭐냐면 질량이 크면 A는 조금 변하는 거고 질량이 작으면 A는 많이 변하는 거죠. 그래서 이 질량이라는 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물체가 <coughs> 운동하는 속성을 변화되는 것을 거스르는 정도라는 게 바로 이런 의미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coughs> 여기는 이 F equal 엠에이라는 게 물체의 운동을 나타내 주는 건데, 다시 잠깐만 다시 설명해 주면 이게 왜 그 뉴턴의 운동 법칙이 왜 이렇게 어마어마한 식이냐, 이게 뭐냐면 저거를 다시 써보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F는 이제 주어질 거예요. 뭐 중력이든지 뭐가 주어질 거예요. M이라고 하는 건 질량이니까 그대로 쓰고요. A는 속도의 미분이고 속도는 위치의 미분이니까 위치 함수의 두 번 미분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사실은 얘도 R이 시간에 따라 변하는 거죠. 자, 이거는 뭐냐면요. F가 주어지고 그 다음에 질량이 주어지면 R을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식으로부터 우리는 알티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즉, 근데 조건이 있어야죠. 알 제로의 조건도 있어야 되고 브이 제로에 대한 조건이 있어야 되죠. 요것만 알면 R을 구할 수 있다. 이게 바로 뉴턴의 운동법칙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매력입니다. 어떤 물체에다가 내가 힘을 줬을 때 그 물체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 시간에 따른 속도, 시간에 따른 <laughs> 위치의 정보를 우리가 결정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결정론적 세계관이라고 해서 뉴턴이 이 세상을 그 존재하는 어떤 철학적인 틀 자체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다고 해서 굉장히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거, 이거 푸는 거를 뭘 미분 방정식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단순하게 하면은 요거 한 번 적분하고 두 번 적분하면은 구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구하는 방법도 있고요. 근데 만약에 힘이 시간에 따라 변하고 막 그러면 되게 힘들 거잖아요. 그럴 때는 이 수학적인 계산을 하기 위해서 미분 방정식을 푸는 걸 배워야 됩니다. 일반 물리 때는 안 할 겁니다. 나중에 물리 전공하게 되면은 뭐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힘의 단위는 뉴턴을 기려서 뉴턴이라는 값을 쓰는데 일 뉴턴은 어느 정도의 힘이냐? 대충 백 그램 정도의 물체를 들었을 때 그 물체의 무게가 정도 물체의 그 이 힘이 정도 되는, 되는 거겠죠. 사실은 그래서 위치에 따라서 이 중력은 이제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의 크기가 바로 중력인데 그게 무게잖아요. 그 크기가 달라요. 예를 들면은 그 이건 뭐 지금 우리가 여기서 배울 건 아닌데 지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표면에서는 중력 가속도 구 점 팔로 다 동일하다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 적도 부분하고요, 이 극지방하고 중력의 크기가 달라요. 그리고 뭐 이렇게 뾰족하게 손이 올라가 있다. 여기도 다르고요. 땅 파고 들어가도 달라요. 그래서 위치 위치마다 그 다른 중력값들을 갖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이 몸무게도 위치마다 다르죠. 물론 굉장히 미세한 차이기 때문에 어, 크게 영향을 받지는 어렵습니다. 자, 중력질량 관성질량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또 얘기할 텐데, 중력질량에 해당되는 건 뭐냐면은 무게랑 똑같이 낸다는 거고요. 관성질량인 게 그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달에 가면은 질량이 똑같다는 게 어떤 의미냐? 물체가 운동하는 걸 거스르는 정도였으니까 예를 들면은 아, 요거는 내가 강의 시간에 얘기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한테 달에 갔을 때 질량이 똑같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자, 그거에 대해서 위클리 리포트에다 여러분들 의견을 한번 적어보기 바랍니다.
자, 작용반작용의 법칙은 뭐냐면은 어떤 물체가 서로 상, 그 힘이라는 건 상호작용하기 때문에 어떤 물체가 어떤 물체에 힘을 작용하면 반대되는 힘을 다시 작용한다, 그겁니다. 그래서 힘의 크기는 같고 반대니까 방향이 반대죠. 그러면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합력으로 돼서 영이 돼야 되지 않냐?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작용점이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지구가 있고요. 여기 달이 있어요. 그럼 지구가 달을 잡아당기는 힘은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달이 지구를 잡아당기는 힘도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 힘과 이 힘은 지금 화살표가 좀 똑같이 그리진 않았는데 서로 다시 그리죠. 있으면 이 힘과 이 힘은 서로 합력이 되지 않아요. 왜? 얘는 여기에 작용하고 얘는 여기에 작용하기 때문에 힘의 합력이 제로가 되지는 않죠. 그래서 우리는 이 합력과 좀 다르다고 얘기합니다. 그럼 방금 여기 나오는 예처럼 책상 위에요, 컴퓨터가 놓여져 있을 때 작용한 힘을, 여기 작용한 힘을 모두 한번 표시를 해봅시다. 이 시스템에 대해서. 자, 책상이 있고요. 여기 지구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물체가 있습니다. 자, 우선 물체에 작용하고 있는 중력이 있죠. 그러면 중력의 작용 반경에 해당되는 건 뭐예요? 이 지구가, 아니, 물체가 이 지구를 잡아당기는 힘이 있겠죠. 어. 자, 우선 잠깐.